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 결정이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국의 검사장들이 이례적으로 집단 성명을 내며 검찰 내부 반발이 공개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검찰총장 권한대행 체제에서 내려진 대장동 항소 포기 결정. 하지만 이 결정에 대해 전국 검사장 열여덟 명이 집단으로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들은 내부망에 검찰총장 권한대행께 추가 설명을 요청드립니다라는 제목의 입장문을 올리며 항소 포기 결정의 구체적 법리 근거와 경위를 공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성명문에서 검사장들은 납득할 수 없는 결정이라며 일 심 판결의 쟁점과 항소 필요성이 충분히 존재했음에도 그 판단이 투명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수사와 공판을 맡은 서울중앙지검이 항소 의견을 냈음에도 권한대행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은 점이 논란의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검사장들은 이번 사안을 조직의 신뢰와 독립성에 직결된 문제라고 강조하며 항소 포기 과정의 절차적 정당성과 책임 소재를 명확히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총장 권한대행 측은 판결의 취지와 사건 경과, 항소 기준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라며 정상적인 판단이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내부에서는 설명 부족과 조직의 투명성 훼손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법조계는 검사장들의 집단 성명이 검찰 내부 갈등이 표면화된 이례적인 사태라고 평가하며 이번 논란이 검찰의 지휘체계 전반에 대한 논쟁으로 확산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항소 포기 결정 이후 검사장들의 집단 반발까지 검찰 내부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권한 대행의 대응과 후속 조치에 전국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